안녕하세요. 인기 전자 제품을 최저가로 소개 해드리는 세일포이입니다. 오늘은 2024년 출시되어 터치가 가능한 고해상도 다이내믹 아모레드 2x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삼성전자 갤럭시 북4 프로 최저가 상품을 준비해 왔습니다. 노트북을 잘 모르신다면 요즘 잘 팔리는 베스트 상품을 구매하시면 실패하지 않는데요. 이에 걸맞는 인기 삼성 갤럭시 북을 할인가로 준비해 왔습니다. 직장인이나 대학생분들께 오래 뽕 뽑을 수 있는 이 제품을 강력 추천드리 며 우선 가장 중요한 가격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정상가는 무려 250만 원이고, 여기에 현재 29% 할인이 적용되어 75만 원 가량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 뿐만이 아닙니다. 특히 지금 구매 시 10만원에 쿠폰 할인이 적용되며 이에 더해 와우 회원이 쿠페이 머니 로 결제 시 최대 5만원의인금처럼 사용 가능한 캐시를 덤으로 챙기 실수 있습니다. 현재 할인과 혜택이 미쳤네요. 삼성이 사고쳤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정상가 250만원 인 삼성전자 갤럭시 부포프로 상품 을 캐시 혜택은 제외하고서라도 164만원 수준으로 지금 바로 구매 하실 수 있습니다. 정상가 대비 85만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특가 정보 정말 초대박 딥 아닌가요 이에 더해 현재 포토 상품평을 남기 시한컴 오피스 2024를 추가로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 밖에도 삼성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할인 및 제휴 콘텐츠 등7까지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핫정보를 듣고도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근데 이런 특가 제품은 모두가 노리고 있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에 스피드가 중요합니다. 지금도 순식간에 팔리고 있기에 구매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믿고 사는 삼성전자 갤럭시 북포 프로 상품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2024년 1월 출시된 노트북인데요. CPU는 인텔 코어 울트라5, GPU는 인텔 아크 그래픽을 탑재하여 많은 작업량을 빠르게 처리 가능하며 AI 퍼포먼스를 자유롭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다이내믹 아모레드2X 터치 디스플레이로 고해상도와 터치 기능이 만났는데요. 3K 수준의 고해상도와 120Hz의 주사율 지원으로 샘소하고 선명한 화면, 끊김없는 부드러운 액션을 경험하실 수 있고요. 특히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키보드 마우스가 아닌 터치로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활용이 가능합니다. 앱, 메뉴 클릭은 물론 드래그. 주민 아웃, 외문서, 스크롤까지 할수 있습니다. 더불어 빛반사, 방지 패널이 적용되었기에 야외, 실내를 가리지 않고 햇빛과 조명의 방해받지 않는 선명한 화면을 누리실 수 있고요. 사용 환경에 맞춰 화면을 자동 보정해주는 비전 부스터 기능은 한층 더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다음으로 이 제품은 갤럭시 기기 간 연결을 통해 작업의 효율을 더해주는 특별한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선 삼성 멀티 컨트롤을 활용하면 PC의 키보드와 마우스 커서를 스마트폰, 태블릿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요. 세컨드 스크린 기능을 통해 태블릿을 듀얼 모니터로 활용하여 PC 화면을 확장 또는 복제해 휴대용 디스플레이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삼성 스튜디오 기능은 스마트폰에서 못다한 영상 편집을 픽셔를 통해 PC로 이어서 진행할 수 있게 해주며 포토 리마스터 기능은 오래된 저화질의 이미지를 스마트 알고리즘으로 고화질로 바꿔주어 소중한 추억을 빛나게 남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76W 시 고용량 배터리는 오랜 지속 시간을 최대 65W 충전기는 빠른 충전을 도와주기에 걱정 없이 작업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오늘 제품 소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혹시 할인이 끝나서 가격이 바뀌었더라도 걱정 마세요. 셀퍼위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의 통장을 지켜드리는 새로운 할인 혜택 소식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